오케이, 피터.
아, 예.
네, 자기 소개 간단하게 해볼까요? 누구인지?
아, 네.
네.
저는 더블유씨티 일 년 조금 더 넘게 다니고 있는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 피터입니다.
어. 네. 어.
네.
최연소예요. 우리 학원에서 만점 나온 사람 중에 최연소.
아, 아, 영광입니다.
일 년 조금 넘게 공부했고 영어 공부 어떻게 했는지.
네. 아, 저는 영어 공부할 때 일단 보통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학창 시절 때 알아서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니까 리스닝은 안 어려웠는데 많은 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고 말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웠거든요.
어. 네.
왜냐면 말을 할 때도 하나하나 되게 느리게 되고, 근데 제가 어떻게 말하기를 연습했냐면 저희 친구랑 저희 부모님이 알아듣지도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시도를 했습니다. 무작정 영어로 하고 막 예를 들면 부모님한테 오늘 저녁 메뉴 뭐야? 이게 아니라 What's the menu tonight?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영어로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되게 많이 생기고 덜 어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처음에 영어 공부를 시작했을 때 레벨은 어땠어요?
아, 엉망이었죠. 예.
어.
그러니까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학원 들어오기 전에 레벨 테스트를 하는데 동사랑 동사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고 질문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얘기할 수 있죠. to가 들어간다.
어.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런 기초적인 것도 대답을 못 해가지고 저는 영어 실력이 이 정도까지 향상될 거라고는 상상치도 못했어요. 제가 물론 지금도 영어 되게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거의 원어민 뺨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 어. 피터가 인터뷰한 건 우리가 또 찍은 게 있어서 어, 그런 거 사람들이 혹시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음, 네. 음,
자, 이제 오픽에 관련된 내용인데 오픽 준비는 어떻게 했어요?
네. 그냥 모의고사 계속 풀어보고, 왜냐면 거기 환경을 알아야 하니까. 그다음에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자연스러움이 가장 많이 추구되는데 여기 학원 원장님께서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쉐도잉을 많이 하고 들어가라, 그게 기름칠 역할을 해준다고 하셨는데 그게 실제로도 많이 도움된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모의고사 볼 때 그냥 했을 때랑 쉐도잉 좀 하고 했을 때랑 확실히 말하는 답변 차이가 명확하더라고요. 더 고급진 단어를 쓰는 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말의 흐름이 자연스러움 있잖아요.
음.
그게 오픽에서 되게 중요시 평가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픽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쉐도잉 해보는 거.
얼마나 했어요?
저는 그날 세 시간 하고 들어간 것 같아요.
세 시간. 지금 보니까 피터가 한국말을 되게 잘하네.
아, 네, 감사.
말을 잘하니까 이제 영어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혹시 뭐 오픽 준비한다고 교재 산 거 있어요?
아, 교재는 안 써. 그냥 여, 아, 아예 없어요.
교재 본 적이 있어요? 교재를? 없죠. 어.
저 그냥 여기에서 공부한 걸로만 모의고사 보고 그게 끝입니다.
그죠. 음, 학생들이 물어본 거예요. 교재를 못 썼는지.
음, 안 썼습니다.
아, 유튜브를 뭐 어떤 유튜브를 봐야 되는지.
아예 안 썼어요. 어차피 유튜브 쇼츠 볼 거 그냥 차라리 그 오픽 관련된 쇼츠 보자.
네.
왜냐면 거기 되게 재밌는 쇼츠들도 많거든요.
어, 어, 답변 같은 걸 본 거예요? 아니면
예, 그 롤 플레이 답변 같은 것도 보고 막 꿀팁 같은 거 되게 알려준단 말이에요.
롤플레이 답변 같은?
그래서 오픽 관련된 영상 몇 개만 찾아봐도 알고리즘이 그걸로 바뀌게 되거든요.
어,
그냥 의미 없이 그냥 아무거나 클릭해서 볼 거 알고리즘을 오픽 관련된 거로 만들어놔서 그걸 보자 마인드.
음, 아, 음. 팁 중에는 뭐 좀 도움됐던 게 있어요?
솔직히 다 도움 됐어가지고 어, 딱히 한 가지 꼽으라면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
<laughs> 예.
어, 어, 어.
어쨌든 저는 이한쌤이 얘기해주신 쉐도잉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게 가장 컸다.
예.
어. 혹시 오픽 시험을 보면서 얘기한 것 중에 문법적으로 많이 틀린 게 있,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할 얘기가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네, 어,
왜냐하면 오픽 당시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어려운 단어나 유창한 단어로 답변을 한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단어, 문장을 가장 최대한 잘 만들어낼 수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했거든요.
어, 어,
어려운 단어 쓰면 되게 잘해 보이겠지? 말 잘해 보이겠지? 이래서 준비해갖고 가면 막상 거기 가면 절대 못 써요. 저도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거기 막상 가니까 단어도 다 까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긴장해서 막 어려운 단어 괜히 쓰려다 보니까 말도 절고, 그래서 어려운 단어보다는 그냥 자기가 이미 알고 있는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단어를 몇 개 꼽아서 아주 베이직한 단어도 괜찮으니까 그걸로 그냥 문장 만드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 문법도 안 틀리고 말도 안 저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도 한번 봤잖아요. 언제 봤죠?
네, 한 칠월쯤에 봤습니다. 네.
지- 지금 십이월이니까 이제 오 개월 만에 한 번 더 본 거네요.
네네.
그때는 그러면 어려운 단어를 쓰려고 했었어요?
아, 예. 그때는 그게 좀 심했어요.
아, 좀 힘이 들어갔구나, 그때는.
예. 예, 좀 약간 있어 보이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막 영어 잘하는 사람 떠올리면 수능 단어 나오는 거 쓰고 막 그런 건데, 영어도 어떻게 보면 언어의 한 종류인데 어려운 단어를 쓰면 나도 쓰기 어렵고 오히려 이게 오픽뿐만 아니라 실전 회화에서도 듣는 사람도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아, 어, 네, 네, 아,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말을 잘하고 언어를 잘하는 사람은 막 유창한 단어보다는 상대가 가장 알아듣기 좋은 단어로 골라서 얘기하는 거다.
어,
물론 그게 말하는 사람한테도 듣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 생각합니다.
어. 메인 포인트를 위주로 말을 하려고 했는지.
제가 잡생각이 되게 많고 말도 되게 많다 보니까 삼천포로 새는 경향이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본론부터 얘기하고 들어갔어요.
어, 예, 예,
처음에 시작할 때 서론, 본론, 결론이 아니라 결론 먼저 꺼내고 본론 꺼내고 서론으로 갔어요.
어, 어, 어.
키포인트 먼저 얘기했습니다. 예.
필러를, 어떤 필러를 썼는지.
You know 진짜 되게 많이 쓴 것 같아요.
You know.
You know.
어,
근데 you know는 그냥 아무데나 갖다 붙이면 또 안 되고 한국말을 할 때도 뭔 말인지 알지?
예, 예,
야, 너 약간 이해했어? 약간 이럴 때 그냥 쓰는 게 좋지. 오픽 같은 거 하면 되게 고민하면서 얘기하게 되니까 저는 well이랑 so 되게 많이 쓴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영어 하는 거 들어볼 때 보면 like를 잘 쓰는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네, like도 되게 많이 썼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 아까 그니까 라고 한 것도 어떻게 보면 영어로 like로 표현 가능한 거잖아요.
네. 어, 어,
항상 본론을 얘기할 때 사람들은 정확한 거를 얘기를 잘 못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예시를 들고 약간 비슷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게 like가 제격이라 생각합니다.
예, 어, 음, 음.
그래서 like 진짜 많이 써요.
혹시 뭐 자주 쓰는 형용사나 만능 문장?
만능 문장 있습니다.
만능 문장 있어요?
그 오픽에서 항상 비슷한 질문이 나와요.
있어요? 어, 예.
그때 as I already told you 이렇게 하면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라는 거로 해석이 되는데 똑같은 말도 계속 할 수 있고 실제로도 제가 대화할 때 상대방이 못 알아듣거나 기억 안 나는 거를 다시 물어봤을 때 그렇게 답변하면 실전에서도 되게 많이 씁니다.
아, 어, 어, 어. 자주 쓰는 형용사가 있어요?
그레이트 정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 딴에는 good보다는 그레이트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Oh, your English good 하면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예. 어,
근데 your English great 하면 아 뭔가 제 생각엔 있어 보이거든요.
어, 어, 있어 보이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레이트 되게 많이 씁니다. 그게 쓰기도 쉽고 에이엘은 막 진짜 되게 고급진 형용사 쓸 거다, 어려운 형용사 쓸 거다 생각하는데 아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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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더 쉽고 간단한 거.
어, 되게 사람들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나도 처음에 전에도 이런 거 한번 찍었었는데 아무도 안 봐가지고 아이 뭘 보겠어 그러고 아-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자꾸 막 물어보길래 해보니까 잘했다 싶네요 지금.
아, 너무 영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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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얘기도 잘해주고. 오케이, 고마워요. 네, 그만합시다 이제.
네, 아, 감사합니다.
네.